계명대학교 김영문 교수입니다. 아, 오늘은 그 프랜차이즈 창업과 관련된 그 비용에 대해서 말씀을 어, 드리겠습니다. 아, 이 비용은 주로 이제 가맹점으로 창업할 때 그 필요로 하는 들어가는 그런 비용들이 되는데 한 다섯 가지로 이렇게 요약해서 말씀을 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에, 첫 번째는 그 가맹비입니다. 가맹비. 그 본사에 이 가맹비를 납부하게 되면 가맹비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돌려받지 못하게 되는 거죠. 요즘 창업 분야 이렇게 보니까 가맹비가 한 오백만 원에서 천만 원 정도로 이렇게 형성이 어, 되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어, 그 프랜차이즈 창업의 열풍이 불었던 뭐 이천 년, 이천일 년 정도 시점이면 보통 한 이, 삼천만 원 정도 이렇게 가맹비를 어, 납부를 했는데, 예, 가맹비는 어, 납부를 하게 되면 어, 돌려받지 못하게 되는 것이고, 요즘 이제 그 가맹사업법이 그 개정이 되어서 이 가맹비를 납부하더라도 본사가 바로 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 금융기관이 예치를 해서 가맹점이 오픈을 했을 때만 그 본사가 찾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쨌든 이 가맹점은 본사의 가맹비를 이렇게 납부를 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두 번째로 어, 들어가는 비용은 어떤 비용이 있겠습니까? 이 보증금입니다. 보증금이라는 것은 그 본사에 납부를 하지만은 나중에 그 계약이 해지가 되면, 계약이 만료가 되면 그 찾아갈 수 있는 비용이 바로 이 보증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에, 외식업 관련 그 프랜차이즈라면 그 이 식재료 같은 것을 이제 공급을 하게 되고, 대부분 이제 외상 공급의 형태로 이루어지죠. 에, 그럴 경우를 대비해서 외상, 외상에 대해서 본사가 회수를 못할 때, 받지 못할 거를 대비해서 본사가 미리 이렇게 받아두는 그런 비용을 어, 보통 보증금이라고 하는데, 예, 보통은 뭐 한 이삼백만 원 정도로 이렇게 어, 책정하는 것이 일반적이라고 할 수가 있죠. 세 번째는 이제 인테리어 비용인데, 그 가맹점 창업 때 가장 많은 그 부분을 차지하는 것이 인테리어고, 일반적으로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창업 비용에. 예, 그래서 간혹 이렇게 보면, 예, 프랜차이즈 본사가 이렇게 홍보를 할 때 창업 비용이 굉장히 저렴한, 뭐 불과 한 이삼천만 원 정도 가지고, 예, 가맹점 창업을 할 수 있다고 이렇게 홍보를 하는 그런 본사들을 보면 대부분 인테리어 비용이 빠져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인테리어 비용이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는 그런 사실이고, 어, 대략적으로 보면 한 평당 기준으로 한 백삼십만 원에서 한 이백만 원 정도가 이렇게 책정되고 있는 것이 일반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사실 뭐 보통 가맹점 창업 같은 경우는 보통 본사가 이렇게 강요를 합니다. 본사가 지정하는 그 업체의 인테리어를 하도록 강요하는데, 사실 이거는 그 강요를 하지 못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협의에 그 가맹점 자체가 어, 인테리어를 다른 곳에서 해도 되도록 되어 있는데 많은 본사들은 조금 이렇게 강요하는 그런 성격이 있다는 것이죠. 자, 네 번째는 그 초도 물품비라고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어, 처음 팔리는 물건을 좀 이렇게 확보를 해야 되는 그런 그 비용이 바로 이 초도 물품비죠. 상품을 어, 사, 어느 정도 상품 재고가 있어야지 그 장사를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럴 때 들어가는 비용이 이제 초도 물 상품비고, 어, 마지막 다섯 번째는 이제 로얄티라는 비용이죠. 보통 이렇게 로얄티는 우리나라 프랜차이즈는 그 로얄티를 받는 본사가 거의 없습니다. 근데 외국의 브랜드들 같은 경우는 로얄티를 받지 않는 브랜드가 없, 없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어떻게 보면 예비 창업자 입장에서는 로얄티를 안 받으니까 좋다라고 할 수 있는데, 엄격히 잘 들여다보면 로얄티도 받지 못할 정도로 본사의 어떤 브랜드가 조금 약한 건 아닌가, 이렇게 한번 그 생각을 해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로얄티라는 것은 그 프랜차이즈 본사가 제공하는 각종 서비스 그리고 혜택에 대해서 지불하는 비용이죠. 그래서 이 브랜드 파워를 가진 프랜차이즈 본사 같은 경우는 이 브랜드 사용에 따른 그 비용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제가 알고 있는 어떤 프랜차이즈 본사 같은 경우는 보통 뭐 매출 대비 어떤 그 로얄티를 받는 것이 아니라 그 가맹점포의 어 그 크기, 보통 이제 그 요즘은 이제 제곱미터를 쓰는데 보통 조금 평당 몇 얼마 이렇게 어 로얄티를 책정하는 그런 그 어 본사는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프랜차이즈 이제 창업을 할 때 들어가는 비용에서 제가 다섯 가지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한 번 더 이렇게 조금 말씀을 드리, 드리면 가맹비가 있고, 두 번째는 그 보증금이 있고, 또 세 번째는 인테리어 비용이 있고, 네 번째는 초도 물품비가 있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이제 로얄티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가맹비를 과연 요즘 이제 이 경기가 불황이라고 해서 가맹비를 이렇게 낮추는 본사가 이렇게 많이 있는데, 과연 가맹비를 적게 받는 것이 이제 좋은 것이냐라는 이야기죠. 저 같으면 가맹비를 너무 적게 받으면 그 본사의 경영이 그만큼 어려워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은 그 많이 이렇게 망한 본사들의 경우를 보면 가맹비를 너무 적게 받았기 때문에 본사가 망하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맹비를 과연 적게 받는 것이 바람직하냐, 이것에 대해서는 정말 한번 심각하게 생각을 해볼 어, 필요가 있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또 로얄티라는 것은 이 본사가 정말 자신 있고 또 본사의 제품과 서비스가 뛰어나다면 전 로얄티는 당연히 책정을 하고 받아야 되는 비용이다라는 것입니다. 이 어쩌면 그 예비 창업자 입장에서도 좀 가맹비를 많이 받는 본사, 또 로얄티를 제대로 받는 본사가 어쩌면 더 건실하고 그 현재 믿을 만한 그런 본사가 아닌가, 이런 입장에서 한번 어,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 거죠. 우리말에 싼 게 비지떡이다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요즘 우리나라 창업은 모든 것들이 너무 싸게 무료로 이렇게 자꾸 진행이 되는데, 에, 그, 그렇게 진행되는 만큼 이게 망하는 그 창업자도 그만큼 많이 늘어난다는 것입니다. 과연 창업을 무조건 자꾸 싸게, 어, 얼마까지 싸게 해서 과연 그 본사가 이제 버텨낼 수가 있느냐 하는 겁니다. 결코 저는 본사가 오래 가지 못한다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프랜차이즈 비용 제가 다섯 가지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본사의 입장에서도 또 예비 창업자 입장에서도 이 다섯 가지 유형의 그 비용들을 어떻게 책정하고 받을 것이냐에 대해서는 정말 많은 고민을 해 봐야 되는 그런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프랜차이즈의 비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